네, 부드러운 카리스마. 바로 올뉴K7 대표 홍보 모델인 배우 공유 씨가 말씀하시면서 K7 운전하는 홍보 영상이 있습니다. 그만큼 부드럽고 잘 나가고 그만큼 좋은 차량이라는 거겠죠? 바로 올뉴K7 차량입니다.
올뉴K7 전체적인 이제 외관을 한번 볼 텐데요.
해당 차량 근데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베이지 시트가 역시 고급스럽고 굉장히 관리 상태 출중한 녀석.
단순 교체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인 것도 고객님 굉장히
어라운드뷰 모습 화면 정확하게 잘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000km수의 17년식입니다.
위쪽에는 이제 썬루프가 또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기아자동차 올뉴 K7입니다. 더 뉴 K7이 출시가 되면서 마찬가지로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올뉴 K7이 16년식으로 나왔었는데요. 해당 차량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차량입니다. 거듭 강조시켜 드릴 수 있는 게 올뉴 K7 중고차 매물 굉장히 많습니다. 해당 차량 근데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시켜 드리면 베이지 시트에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차량은 굉장히 희귀하며 올라오면 바로 나가는 굉장히 좋은 매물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해당 차량 17년식 3.3 GDI 휘발유의 노블레스 차량 등급입니다. 75,000km의 17년식이고요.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죠. 검정색의 HUD 라이트, 파노라마 선루프, 버튼시동 스마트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통풍 시트 여러가지 말하면 입이 아플 정도로 굉장히 많은 옵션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해당 차량 심지어 단순 교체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인 것도 고객님 굉장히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해당 차량 빠르게 외관이나 내부 안내해드려보고 싶은데 안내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 올뉴K7 전체적인 이제 외관을 한번 볼 텐데요. 일단 역시 특유의 그릴이 아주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라이트 부분부터 이제 아래쪽으로 봤을 때 4구 안개등이 좀 더 이제 고급스러운 외관을 또 보여주고 있고요. 역시 특유의 그릴 가까이서 봐도 정말 멋스러운 녀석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타이어 tread는 굉장히 이제 80% 이상 남았고 휠 라인 기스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도어 부분들 역시 뭐 스크래치, 문코 이런 부분 없이 광택도 그대로 살아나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쿼터 패널부터 이제 뒷 대로등 전혀 뭐 기스 없이 깔끔한 차량이고 뒤에 트렁크 lid 부분들도 전혀 기스 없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관 전체적인 뒷모습은 큰 이제 드레스 체인지 없이 좀 깔끔한 모습 그대로 보여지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뒤에 듀얼 머플러가 또 들어가 있고 이제 범퍼 쪽에는 전혀 기스가 없는 상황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반대쪽 도어 부분들 역시나 스크래치, 기스 이런 부분들 없으시고 이제 한번 실내로 들어가서 베이지 시트에 대한 확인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부분들부터 확인을 해봐도 위쪽에 이제 메모리 시트, 아래쪽에 전동접이 백미러 이렇게 보이실 것 같고요. 핸들 같은 경우 크루즈 컨트롤 모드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 가죽 상태들은 좌측에서 봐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센터 fascia 이제 정품 내비게이션 당연히 탑재가 되어 있고요. K7 특유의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에어컨 모드, 오디오 모듈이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기어봉 쪽으로 내려갔을 때 이제 통풍 시트 양쪽 1열, 핸들 열선, 어라운드뷰, 그 다음에 백커튼, 전체적인 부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어라운드뷰 모습 화면 정확하게 잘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쪽에는 이제 하이패스 루미너가 탑재가 되어 있고 베이지 시트가 역시 고급스럽고 굉장히 관리 상태 출중한 녀석입니다. 위쪽에는 이제 썬루프가 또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측방 경보기도 빠질 수 없는 옵션이죠. 뒤쪽에 이제 2열 열선과 사이드 백커튼이 또 탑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뒤쪽 2열 시트 같은 경우는 앞쪽보다 사용감이 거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코일 매트도 또 이제 그레이로 탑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톤 조화가 잘 되는 모습입니다. 트렁크 공간 굉장히 올뉴K7 넓고, 그 다음에 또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트렁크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기아 올뉴K7 3.3 노블레스 차량이었습니다. 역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검정색 외관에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한층 더 해당 차량이 고급스러워 보이기까지 하니까요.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다시 한번 정리를 도와드려 볼게요. 3.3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요. 75,000km수의 17년 시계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인 것도 굉장히 고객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HUD 라이트부터 시작해서 파노라마 선루프, 베이지 시트, 버튼 시동 스마트키, 통풍 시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여러 가지 고객님들이 딱 좋아하는 옵션만 골라서 집어넣은 차량이라서 굉장히 좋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해당 차량 굉장히 좋은 매물인데 언제든지 저희 모니카 측에 문의 주셔서 가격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저희 모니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올뉴K7 안내드린 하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방문한 사람들의 만족도 높은 컨설팅, 중고차의 모든 것, 모니카.